중소벤처기업부가 십육 일 서울 인사동의 복합문화공간인 코트에서 올해의 로컬, 로컬에서 다시 찾은 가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올해 처음으로 선정된 지역가치 창업가, 로컬 크리에이터의 우수 성과를 체험, 공유하고 전국 각지의 지역가치 창업가와 선배 창업가, 투자자 간의 소통을 통해 앞으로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로컬 크리에이터가 이백팔십 곳에서 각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지역 경제가 꼬무락꼬무락 꼼지락꼼지락 이렇게 살아나는 듯한, 어, 그런 시그널이 이곳저곳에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 시골 산골에 있으면 가기가 힘들고 교통이 불편하고 뭐 이래서, 어, 그냥 그 지역에 사는 분들만 즐길 수 있었지만 이제는 뭐 인터넷 시대를 맞이해서 뭐 live commerce를 통해서 또 뭐 그 온갖 그 온라인을 이용해서 뭐 브이알, 에이알을 통해서 가장 지역적인 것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가장 세계적인 것이 되는 그런 현장들이 곳곳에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에서 어, 영감을 얻으셔서 사업을 하고 계시지만 또 지역사회에 그러한 성장의 과실이 이익이 환원될 수 있도록 하면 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지역가치 창업가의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한 브랜드 이미지를 공개하고 올해의 지역가치 창업가로 선정된 스물한 개 팀에 명판을 수여했습니다. 한편 행사가 진행된 코트는 과거 독립투사들이 묵었던 호해여관 자리에 위치한 오십육 년 된 가구 공예점을 기존 건물의 원형과 백 년 된 오동나무를 살려 리모델링한 복합 문화공간입니다.